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오늘은 한 학부모님의 의대를 가고 싶어하는, 그런데 3학년 1학기 때 성적이 3등급으로 떨어졌대요. 그런데 의대를 갈 수 없는데, 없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너무 낮은 대학에 지원하라고 하니까 이것저것 얘기가 있어서 그 얘기를 읽어드리면서 제가 여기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학부모님한테 제가 어떤 영상에서 봤다고 얘기 안 했으니까 학부모님들 가끔 보면은 이렇게 적어놓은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민감하게 아, 왜 그거 얘기하셔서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제가 사실 그 학생을 인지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빼기 때문에 있긴 있어도 또는 제가 말을 할 때도 빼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저희 경우에 제가 굳이 이 얘기를 들은 이유는 이런 거가 실질적으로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아, 이게 이런 경우였구나 라든지 또는 이것을 통해서 응용력을 <laughs> 발휘해 주십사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니까 좀 양해 바라고요. 그리고 어찌됐건 제가 얘기를 이 학부모님이 좀 길게 쓰셨는데 읽어드리고 해석하고 <laughs> 또 어떤 게 문제점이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대표님, 얼마 전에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시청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지방 일반고에 다니고 지방의대 교과 위주로 생각하며 공부했고 2학년 말까지 1.3 정도의 내신을 받았습니다. 몸이 허약해서 건강관리를 잘한다고 했는데도 계속 아파서 3학년 중간고사를 조금 망쳤고 그 후에 마음까지 무너져서 결국 기말에 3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내신은 총 1.8 정도 되는, 국영수가만 따지면 1.7 정도 되는, 그래서 이제 아이가 자퇴한다고 해서 반함수도 컸던 것 같고, 아무튼 이제서야 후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막상 원서를 넣으려니 담임 선생님께서, 제가 중간중간에 해석하려니까 <laughs> 그러네요. 그냥 얘기를 글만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생기부도 타 학교에 비해서는 부실하기도 하고 의대에 맞춰서 적혀 있으니 생명이나 화학 쪽에 쓸 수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내신이 너무 극하향이라 종합이 힘들 것 같다시며 국민대나 홍대, 인하대 정도 쓰자 하신다 합니다.
그 가양 내신에 대한 변명 같은 걸 자소서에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이는 비슷한 내신 때의 아이들이 더 좋은 곳을 쓰는 걸 보니 이제서야 무척 후회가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도와주세요. 예, 이렇게 댓글인 거죠. 댓글에 쓰셨는데, 일단 아이들이 이제 학생부 교과를 생각하고 준비했다 그러죠. 또 이 고등학교가 뭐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를 잘하지 못하는 학교니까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와 반대되는 말도 있죠. 학생이 의대 쪽으로 기술 학교생활기록부가 기록되어 있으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학생부 교과는 학생부 의대의 경우에 학생부 교과가 있고 학생부 교과에 수능 최저가 꼭 붙어 있죠. 또 학생부 종합전형도 수능 최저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부 교과라고 한다면 너무 냉정하게 점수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정해져 있어요. 무슨 점수냐면 이 학생들은 뭐 의대의 경우에 거의 1등급대 아니겠어요? 그런데 1등급대인데 이제 고3 때 성적이 팍 떨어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학생부 교과라고 하면 아무래도 성적에 밀리게 되죠. 그죠? 성적에 밀리게 되고 수능 최저를 맞춘다고 해도 성적에 밀리게 되니까 이제 불안하지만, 학생부 종합도 이제 3학년 때 3등급대로 떨어졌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워낙 점수대가 좋아서 그런지 떨어져도 1.78대 아니에요. 그죠? 당연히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학생부 종합은. 근데 이제 아까 이 학부모님도 거론했듯이 분명히 그 학생부 종합에 맞춰서 한 것이 아니라 학생부 교과에 맞춰서 했다고 했지만 선생님은 의대 쪽에 맞춰서 써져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그래서 어떤 특정한 학기, 물론 매우 문제가 있죠. 고3 때 떨어졌다는 것은. 떨어져도 너무 편차가 크게 떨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오히려 저 이제 긍정적으로 쳐다보면 이 아이에게 뭔가 커다란 문제가 발생이 됐구나라고 인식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출결사항도 쳐다보게 됩니다. 출결사항에서 이 아이가 특별히 어디가 아팠나? 라든지 또는 또 뭐 어쨌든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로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학생부 교과라 그래서 1.7과 1.3과 1.4 내지는 1.5를 그 점수 차이가 대학교에서 정해놓은 어떤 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이라고 한다고 하면, 학생부 교과라고 한다면 어쨌든 교과 성적 플러스 뭐가 있죠? 수능의 성적, 그러니까 수능 최저에 맞추기만 하면 되니까 당연히 교과로 가면 당연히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있죠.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뭐 지방의대 어딘가 찾아보면 그와 유사한 학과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제가 그 책이 어디 있어? 아니, 그 또 하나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면 고3 때 내신이 떨어졌다 그래서 무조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고요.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오늘 하는 이유도 시간이 더 늦어질까봐, 아직 더 수정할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정할 시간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안 하는 경우 있거든요. 학생부 종합전형 뭐 다 끝났네, 뭐 이제 끝났어 <laughs> 이렇게 하지 말고 뭐 읽었던 책들이나 또는 그 교과에서 나름대로 뭔가 한 활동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질문을 했든 뭐를 했든 어쨌든 수행평가를 통해서 뭔가 보고서를 작성했든, 특별히 또 다른 보고서를 준비하지 않았다고 한다 하더라도 내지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학생부 종합전형은 끝까지 뭔가 변화할 수 있는 더 긍정적인 요소로 바꿀 수 있는 거가 있다면 그렇게 바꿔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을 해라, 뭐 이런 얘기를 조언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댓글도 따로 달기는 했는데 일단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지의 여부. 근데 이렇게 이제 의대를 가고 싶어서 공부를 쭉 하다가 이제 안 되면 사실 또 그것과 관련해서 쭉 그동안 쭉 3년 동안 그렇게 노력을 해왔다면 솔직히 재수를 해서라도 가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안 돼서 그랬던 것도 아니고 3학년 1학기 때 뭐 정말 그 성적이 안 돼서 못 간다고 하면 할 말이 없지만 3학년 때 불의의 사고로, 그러니까 불의의 어떤 액시던트죠. 그 사고에 의해서 이렇게 성적이 떨어진 거잖아요. 물론 뭐 멘탈도 무너졌다고 하고. 그러니까 자소서에서도 충분히 만회가 가능할 것 같고요. 제가 이거를 오늘 하려고 이제 이렇게 읽다 보니까 이제 매우 디테일하게 읽다 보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 방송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송을 하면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뭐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물론 3학년 1학기 때 내신이 팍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지금처럼 불의의 사고로 이렇게 떨어진 경우가 있잖아요. 분명히 이제 학교생활 기록부에는 어떤 특정 과목이나 또는 담임 선생이 쓰는 뭐 자율활동이나 또 이럴 때 뭔가 이 아이가 뭔가 불운의 사고에 의해서 예를 들어 아까처럼 건강이 몸이 망쳐져서 건강관리를 잘 했다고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허약해서라고 했는데 몸이 허약해도 의대에 가면 좀 적성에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아이가 정말로 원해서 가는 거라면 몸이 허약한 원인에 대해서도 분명히 얘기를 한번 짚어줘야 될 것 같고요. 의대 애들 <laughs> 건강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물론 수술하다가 중간에 픽 쓰러지면 어떡해요. 물론 뭐 과를 꼭 그런 거 아니라 임상병리학과나 또 다른 과를 뭐 선택해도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그런 게 <laughs> 걱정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성적 한 번 떨어졌다 그래서 꿈을 포기해서야 되겠어요? 뭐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상 어느 경우든 가능성이 있다. 또 가능성 있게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늘상 얘기했듯이 학생이 원래 현재 갖고 있는 역량이에요. 근데 그 역량을 보고 누군가는 어딘가 구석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평가해주는 입학사정관들, 물론 제가 가끔 입학사정관들 욕도 합니다만, 입학사정관들이 어찌됐건 그 어떤 뭔가의 요소를 찾아서 어쨌든 뭐 플러스 되는 방향으로 생각해 주기도 하니까요. 막상 제가 다 읽어보고 나니까, 매우 디테일하게 읽어보고 나니까 가능성이, 의대라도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제 제가 이 의대 쪽의 학생들이나 학부모들 상담을 <laughs> 해보면 꼭 처음에는 이제 가능성이 없었던 것을 가능성이 있게 만들어 드리고 하고 나면 꼭 이 학부모님들이 <laughs> 욕심을 부려요. <laughs> 아니 그냥 처음에 얘기했던 대학 갈 정도까지만 하면 되지, 거기에 욕심을 부려서 서울의 먼 대학, 먼 대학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때 그런 말 들으면 제가 웃으면서 <laughs> 말은 합니다만 살짝 짜증이 나오기 시작해요. 아니 불가능한 걸 만들어 드렸으면, 물론 <laughs> 물론 학부모님들 마음이나 우리 학생의 마음이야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원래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역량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그 역량에 맞춰서 저도 넣어드린다고 넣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너무 또 지나치게 원래 갖고 있는 역량 안에는 물론 성적도 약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성적은 뭐 많다 그래서 역량이 뛰어난 건 아니거든요. 역량 뛰어난 거 아닙니다. 물론 이 학생의 경우도 이번에 그런 기회로 3학년 1학기 때 그게 발판이 돼서 오히려 역량이 굉장히 크게 성장했을 수도 있거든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학교도 마찬가지고 학교의 경우에는 의대를 포기하라는 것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성적이 중간에 한번 탈락했다고, 물론 매우 지대한 상황이죠. 근데 지대한 상황이 예를 들어 2.2에서 2.67로 떨어졌다거나 또는 1등급에서 2등급으로 또 떨어졌다거나 2등급 그러니까 살짝 떨어지든 많이 떨어지든 뭔가 어쨌든 기회 요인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매우 학생부 교과로 가기에는 불충분한 조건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넣었더니 거기에 수능 최저를 다 못 맞췄다고 가정해보자고요. 또는 뭐 경상도에 뭐 부산 어디에 사는데 의대 가고 싶다 그래서 뭐 어디 반대쪽에 있는 지역에 좀 먼 지역에 이렇게 얘기한 경우도 있는데, 또 집 동네 아니면 또 안 된다고 하고 서울 아니면 안 된다고, 그럼 가지 말아야죠, 의대를. 그럼 재수해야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제가 생각할 때 그 학생이 갖고 있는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꿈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의대 간호학과, 그러니까 의대나 간호과나 그 뭐 이런 경우에는 수의과 뭐 이런 경우는 딱 사실 거기에 딱 들어가지 않으면 자격증을 얻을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런 면 때문에 그런 것이지, 나머지 학생들이야 내가 몇 살 때 꿈을 꿨든 내가 좀 늦어서 출발했든, 물론 내가 원하는 대학까지는 분명히 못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얼마든지 또 다른 기회 요인이 있다는 거죠. 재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학과 선택에 대한 것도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아이가 뭐 전혀 다른 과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좀 답답하긴 한데 어찌됐건 이 학생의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이나 모든 학부모에게 꼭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어느 경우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 학생처럼 난 학생부 교과 갈 거야, 일찍 정해놓을 필요가 없어요. 다만 성적이 좋게 되면 학교는 알아서 얘가 의대 갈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기본 가락은 저거를 주죠. 왜냐하면 혹시나 얘가 지금 학생부 교과만 하는데 중간에 얘가 분명히 학생부 종합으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들이 미리 대비를 좀 해주기도 합니다. 이건 뭐 거의 모든 학교 다 그래요. 물론 뭐 잘 적냐 못 적냐의 차이는 조금 있을지언정 어찌됐건 학교가 그렇게 뭐 이렇게 성적이 아주 좋은 애들의 경우 통으로 무식하게 기록해주진 않습니다. <laughs> 좀 죄송하네, 무식하게라는 단어를 써서. 하지만 어찌됐건 성적이 좋은 아이들은 어떤 경우든 뭔가의 기록이 남겨져 있다라는 사실이죠. 근데 이제 학생들이 꼭 미리 정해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나 학생부 교과 갈 거예요. 왜냐면 종합하기 싫으니까 지는 핑계거리로, 아니면 지 기분에 따라서 전 종합 준비 안 해요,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해놓죠. 그리고 선생님도 기분이 좋겠어요? 저거 분명히 내가 뭐라고 시켰더니 저걸 하지도 봉사활동 하라고 하고 뭐 하라고 하니까 저 종합 갈 건데요. 아니까 종합 안 가고 교과 갈 건데요 하고 딱 끊어버려요. 문제는 자신의 그 감정으로 던진 그 말이, 전 교과 갈 거야라고 한 그 말이, 물론 이 학생을 예를 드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또 다른 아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그 학생의 <laughs> 대입을 망친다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정말로. 또 학생들은 뭐 A 선생이 마음에 안 들면 또 마음에 안 든다고 공부 안 하는 것까지는 알겠어. 근데 굳이 인사 안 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선생님한테 티꽃게 구는, 티꽃게, 아니꽃게, 아니꽃게 구는 아이들도 좀 가끔 있죠. 물론 그 정도도 이제 싸가지의 정도 따라 아이들이 틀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제 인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 어떤 경우든 그런 거죠. 인성이라고 하는 부분 매우 중요한 거고요. 또 아이들이, 근데 그럴 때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제 기본적인 정보를 갖고 있지 못하면 아이에게 조언을 못 해주죠. 이 지도를 못 해줍니다. 이러니 뭐 제대로 되겠어요? 참 그런 경우 보면 좀 안타깝죠. 어찌됐건 1.78등급 됐다 그래서 못 가고, 또는 뭐 물론 여기에 지방이라고 그랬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학생부 종합으로 가도 얼마든지 기회 요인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정말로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정말 원서 내는 그날까지, 자소서 입력하는 그날까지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서 최대한 자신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게, 자신의 학업 역량이나 전공 적합성이나 인성이나 발전 가능성이 더 두드러지게 보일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라도 봉사가 봉사활동이 됐든 아니면 뭐가 그 어떤 경우든 다 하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끝까지 최선을 다 안 해놓으면 결과가 뒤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학부모님들 여태까지 준비를 잘 해왔어요. 근데 또 다른 어떤 아이가 마침 그 대학에 지원하는 또 다른 아이가 거기 5명뿐이 안 뽑아. 근데 거기에 4명은 너무 똘똘한 애들이라 그렇다 치고 마지막 한 자리를 놓고 나하고 누군가가 도전하는데 그 누군가의 그 학생은 정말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똑같아. 경쟁의 룰이 똑같아. 뭐 저 우열을 구분할 수 없어. 근데 마지막까지 뭔가 책 한 권 더 읽었다고 집어넣고 뭐 하나 더 집어넣었다고 읽어 뭐 이렇게 하고 뭐 또 뭐요? 또 그 자소서 그 뭐 하나라도 더 두드러지게 보이기 위해서 뭔가 하나 고친 그 아이가 아니 그 마지막 두 자리에 있는데 어떤 애를 고르겠냐고요. 우리 학부모님들이고 아니면 이 방송을 듣는 우리 학생들이라면 어떤 학생을 선택하겠냐고요. 우리는 늘상 우리 학생들이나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정말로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자고. 그죠? 당연히 선택받는 사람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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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을 다한 그 학생을 선발하는 게 한다고요. 물론 상대방이 운빨이 무진장 좋은 애라면 <laughs> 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경우든 내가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면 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의미가 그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말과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뭔가 몸부림친 그 학생을 선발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어느 경우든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이런 얘기를 제가 이렇게 드렸어도 어떤 학부모에게는 정말 나한테 딱 와닿는 말이고 어떤 학부모에게는 뭔 개소리야 하고 <laughs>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그것은 느끼는 또 그 상황마다 갖고 있는 개인의 어떤 상황에 따른 듣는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알아서 선택하는 방법인 겁니다. 하지만 제가 조언을 드립니다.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